눈은 처음이지?
또
눈사람이야? 솔아, 오늘 크리스마스지? 산타 할아버지한테 선물 받았어?
웃었어요. 웃었어.
사량도에 밤새 사량도에서 보기 힘든 눈이 왔습니다. 예쁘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소리도 안녕. 오늘 이솔이랑 이봄이랑 친구네 집에서 크리스마스 파티 할 거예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그래서 지금 배 타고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산타 할아버지 볼 거야?
아니요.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주신대.
무서워.
산타 할아버지 무서워?
응.
할아버지 보면 또 울 거야? 울지 마. 할아버지가 소리 좋아서 선물 준대.
응.
소리가 어린이집에서 산타 할아버지 만났었는데 어린이집에서는 일단 울었거든요. 오늘은 산타 할아버지 만나면 어떻게 될지 궁금하긴 해요. 이따가 산타 할아버지 만나면 웃어줘, 안아줘. 알겠지?
응.
응? 소리 빠빠이 해줘. 로나, 오늘 무슨 날이야? 카메라 보고 이야기해봐. 오늘 무슨 날인지 이야기해봐. 오늘 산타 할아버지 오는 날이야?
아니.
아니야? 소리, 오늘 무슨 날인데? 오늘 크리스마스지, 소라.
괜찮아, 봄아.
자, 안녕하세요. 유니피싱 황원탁입니다. 오늘 <laughs> 크리스마스예요. 그래서 지금 제 친구 애기들이랑 저희 이솔이 이봄이 같이 모여 있거든요. 제가 산타 분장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산타 분장해서 애들 선물 주고 그렇게 오늘 재밌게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빨리 옷 갈아입어 볼게요. 산타 할아버지로 환복 완료했습니다. 아, 오늘 수염을 사야 되는데 <laughs> 다이소 늦게 갔더니 흰색 수염 다 팔렸다 그래서 친구가 급하게 만들고 있긴 하거든요. 그것까지 해서 <laughs> 애들이 속아야 되는데 너무 수염이 시꺼매갖고 이건 누가 봐도 이소리 아빠인데 큰일입니다. 애들 선물 준비했습니다. 가슴이 콩닥콩닥합니다. 이게 아빠의 마음인가 봅니다. 그럴듯하게 수염을 만들었네요. 뭐 얼굴만 가리면 되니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호호호호호. 얘들아, 메리 크리스마스. 너희가 이솔이랑 도아랑 로운이구나. 만나서 반갑단다. 할아버지가 선물을 준비했어. 가보자. 호호호호호. 로운이 앉아보거라. 예쁘게 잘 크고 있구나. 작년에 봤었지? 로운이 선물을 줄게. 잘 가지고 놀거라.
고맙습니다, 해야지.
이리 오너라. 자, 도아 선물은 큰 걸로 준비를 했단다. 받거라. 잘 가지고 놀거라. 건강하고. 자, 그리고 이솔이. 이솔이 거구나. 어?
우와.
할아버지가 선물이 많구나. 자, 이솔이. 고맙습니다 해야지. 메리 크리스마스 얘들아.
메리 크리스마스! 인사해줘. 메리 크리스마스.
자, 할아버지는 다시 들어간다.
우리 다 같이 사진 한 장만 찍어주세요.
그래, 그렇게 하자꾸나. 얘들아, 할아버지 빨리 가야 한다.